그룹 방탄소년단 뷔와 제이홉이 미국 일정을 마무리하고 구일 인천국제공항 일 터미널과 이 터미널로 입국했습니다. 미국 일정과 콘서트를 마치고 삼 주 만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. 인천공항에는 엄청 팬들과 취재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. 입국과 동시에 엄청 환호도 격이 다른 인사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. 제이홉과 뷔가 인천공항에 도착한 뒤 엄청난 인기를 실감하며 제일 많이 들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말이일까요?
문 나갈게요. 문 지나갈게요. 먼저 지나갈게요. 먼저.
태형 씨, 왼쪽. 여기. 태형 씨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태형 씨, 태형 씨 왼쪽. 여기. 태형 씨. 태형 씨, 고생하셨어요.